표정이지?
그게요.
하루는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어.
엄마가 새 운동화를 선물로 사주셨는데 한 짝을 잃어버렸어요.
저런!
사실 전 물건을 잘 잃어버려요. 엄마는 제가 조심성이 없어서 그렇대요.
엄마에게 잔뜩 혼이 난 모양이로군.
네. 할머니도 제가 바보 같아 보이죠.
아니다. 눈이 침침해졌는지 바보처럼은 안 보인다.
엄마가 당장 잃어버린 운동화 한 짝을 찾아오라고 해서 집을 나오긴 했는데 배는 너무 고프고. 근데 마침 이 가게에 불이 켜져 있어서 들어온 거예요.
이 할미도 어릴 땐 물건을 참 많이 잃어버렸다.
정말요?
연필이며 공책, 심지어 책가방까지 통째로 잃어버린 적도 있지.
그제야 하루 얼굴에 겨우 미소가 떠올랐어.
수다는 그만 떨고 부지런히 먹어라.
할멈의 호통에 하루는 떡볶이를 푹푹 찍더니 정말로 맛있게 다 먹어치웠어. 드르륵. 하루가 돌아가자마자 할멈은 떡볶이 가게 문을 걸어 잠갔어. 앞치마를 질끈 동여매고 오른손엔 국자를 딱, 왼손엔 냄비를 바짝 집어들고 강력한 마법의 주문을 외웠. 눈 깜짝할 사이에 똥볶이 할멈으로 변신했어.
그런가 봐.
휘파람을 불자 치즈가 앞발에 비닐봉지를 매단 채 바람처럼 나타났어. 길에서 주운 비닐봉지를 가지고 한참 바스락바스락 거리며 놀다가 갑작스런 호출에 깜짝 놀라 급하게 달려온 모양이었어. 되었어.
고양이야, 고양이야.
또는 무슨 사건인가요?
하루가 잃어버린 운동화 한 짝을 찾아주어야 한다.
그 운동화라면 어디에서 잃어버렸는지 제가 알고 있어요. 안내할게요.
치즈는 똥볶이 할멈의 발목에 꼬리를 단단히 감았어. 곧 똥볶이 할멈은 밤하늘 한가운데로 날아올랐어. 똥볶이 할멈과 치즈는 순식간에 햇살 초등학교 후문에 도착했어. 어두컴컴해서 어쩐지 으스스한 느낌이 들었지.
하루는 여기서 운동화를 잃어버렸어요.
음, 그.
어, 모래인가 봐.
짱, 짱, 냥냥냥냥냥. 음, 냐. 음.
치즈는 말을 다 끝마치기도 전에 잽싸게 달려나갔어. 그러고는 칠락팔락 설레발을 치며 요란하게 움직였지.